어? 잠시만요. 어, 아, 잠시만, 내 발걸음 아니지? 오케이. 창파. 오케이, 살려둬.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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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 큐. 선혈포식자 십팔. <laughs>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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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르는 라캡. 라캡이라는 다이아 나르 장인이 있네. 나르는 라캡.
저 못 잡나? 와, 저 안 죽나? 오케이, 죽었네요. 좋았다. 아, 근데 우리 플래시가 두 개나 빠졌는데요? 아까, 어, 어, 아이씨, 못 받을 뻔했네. 아, 핵 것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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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주면 안 된다! 아이씨, 와, 나 그거 죽어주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이거 한 칸 터뜨리죠, 이거. 아, 이블린 오면 조질 것 같긴 합니다. 이거 한 칸 못 가. 아, 이거 그냥 갈게요, 이거. 못 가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bottom 사고 났네요. 이 대 일로 졌다. 뭔데, 이거? <laughs> 적 bottom 잘한다 했죠, 이거. 개새끼야. 아, 짜증나네, 이거. 잡아야 된다, 이거. 아, 이 피즈 딜 없습니까, 이거? 뭔데, 이거? 아, 아, 야, 야, 이거 뭔. 아, 씨발, 조졌네. 얘한테는 안 죽을 것 같고요. 얘 궁 있나, 설마? 와, 이게 안 죽네요, 씨발. 까비. 이블린 위치 확인됐죠. 오케이, 좋다. 피즈 솔킬. 오케이, 가자, 이거. 답 들었고. 저 또 이 대일 지나, 이거. 하지마, bottom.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한 번 더 박았죠? 오케이, 이득이고. 얘 너무. 진짜 제가 당겼을 때 궁, 아, 당겼을 때 갱 오는 거 아니라면. 그리고 무조건, 아씨, 못 땄나 저거 뭔데? 아씨. 너무 빨렸다 너. 오케이, 얘도 던졌죠. 삼이라도. 따야 돼, 따야 돼. 오케이, 땄고요. 삼이라도 던졌죠. 이거 제가 풀 안 썼으면 아마 죽었을 듯. 피즈. 쿵쾅 해봐라, 쿵쾅. 쟤 궁 없어요. 오는 궁. 지가 쳐물리고 또 지가. 와, 우리 팀 졸라 못한다 진짜. 뭐하는 놈들이냐 이거. 얘 던졌죠 얘도. 왜 아무도 안 죽습니까? 씨. 뭔데 이거. 아, 정상? 아, 채팅 치고 싶네요. 진짜 맛있어. 지금 오른 지금 노궁일 건데. 이게 어떻게 하나도 안 맞습니까? 이씨. 제발 좀, 좀 잡아라 입맛 좀. 새끼야. 오케이, 다 했죠 나르가. 한번 잡았고요. 아, 이거지. 가자. 제가 원래라면 드립이라도 좀 치겠는데 이거 게임 상태 보니까 이게 나를 알겠습니까 했다가 이거 <laughs> 게임 질 것 같거든요? 좀 이쁘다 이거. 삼 일 안 보이네요.
야, 야, 빼야 한다, 빼야 한다. 야, 그 빼야 한다, 빼야 한다. 와, 골 때린다, 진짜. 씨발. 하, 진짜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laughs> 도대체 무슨 판단으로 여기서. 아씨, 아, 아, 두, 아, 내, 나를, 야, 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얘 뻘궁 썼죠. 잠시만, 내 플래시가 있는 줄 알았는데 플래시가 지금 방금 살아났네요. 씨발, 조졌네. 나 풀궁 썼는데, 플래시 궁 썼는데, 씨, 뭐해? 오케이, 됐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네요. 아씨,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요. 나 플래시 궁 썼는데 풀이 이 초였네요. 잔나, 진짜 잔나한테 일 인궁 나가길래 깜짝 놀랐네. 사미라 방금 나왔고. 어? 잠시만요. 어, 아, 잠시만, 내 발걸음 아니지? 오케이. 창타. 오케이, 살려둬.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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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 큐. 선혈포식자 십팔. <laughs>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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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승전보. 아, 승전보 왜 안 터집니까? 아, 나 승전보 없구나. 아, 씨. 아, 그냥 잡을 걸 그랬네요. 아, 나 이번에 지, 정밀 안 들었군요. 아, 나 승전보 믿고 튀었는데. 분노 빵이다. 천천히. 나르가 지금 미니 나르 분노 없는 상태에서 텔 타봤자 합류 딱 되는 시점에서 할 거 없거든요, 별로. 조금이라도 분노 채워져 있을 때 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 팀이. 오케이, 이제 나르 오케이, 또 원품 나왔나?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까비. 오케이, 얘 또 벌, 또 벌 썼죠, 이거. 카이사, 니 뭐, 임마. 아, 카이사란다. 키아나 뭐, 임마. 죽었죠. 오케이, 선혈포식자. 오케이, 죽었죠. 큐. 오케이, 여기까지. 게임 끝났네요. 와, 이게 초반에, 아, 중반에 갑자기 애들이 하나둘씩 던지면서 게임 산으로 갈 뻔했는데, 다행히 다시 집중해가지고 이겼네요. 아, 다행이다. 게임 끝났다잉. 게임 끝났다잉. 아, 이블린 약해 빠졌어요. 안 죽습니다. 이거 가자. 야, 근데 얘가 진짜 대단하긴 했습니다. 혼자서 이 대 일로 우리 bottom 다 때려잡았어요. 우리 bottom이 못하긴 했지만.
Messing with my head again. You had your heart set on me, but these feels, they They come and go, and they come so easily. Tell me what it is about.